너도 가끔 그런 생각 들지 않아? 조금 더 준비되면 시작해야지. 지금은 너무 바쁘고 아직 부족한 것 같아서 나중에 해야지. 이런 거. 근데 내가 요즘 느끼는 게 하나 있어. 준비된 다음에 시작하는 사람은 거의 없더라. 대부분 그냥 준비하면서 시작하는 사람이 결국 앞서가. 예를 들어 투자도 마찬가지야. 이티에프든 미국 주식이든 그냥 십만 원이라도 넣고 시작한 사람이 뉴스를 보는 눈이 생기고 환율에도 관심이 생기고 기업 분석도 하게 되거든. 근데 계속 공부 좀 더 하고 해야지 하다 보면 몇 년이 지나도 여전히 영원이야. 경험도 없고 감도 없어. 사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어. 운동도 처음엔 몸 아프고 글 쓰는 것도 처음엔 오글거리고 투자도 처음엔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볼 때 많지. 근데 다 겪어야 진짜 내게 되는 거더라. 이건 그냥 책으로는 못 배워. 몸으로 부딪혀야 해. 나도 요즘 하나 정한 게 있어. 완벽한 날은 안 온다. 그러니 그냥 지금 시작하자. 하루 한 시간 투자 공부, 만 원이라도 매달 이티에프 자동이체, 오 분이라도 책 한 쪽, 블로그에 한 줄이라도 글쓰기, 이런 작은 게 모여서 결국 내가 말하는 자산이 되더라고. 진짜 말 그대로 습관이 자산이고 자산이 자유인 거지. 그러니까 너도 뭐든 지금 당장 아주 작게라도 시작해. 크게 말고 진짜 작게. 그거 쌓이면 분명 넌 그때 진짜 잘 시작했다고 말하게 될 거야. 오늘도 화이팅이야. 우리 작은 거라도 하나 해보자.